남성용도 역시 멀티 기능성 웨어로 준비돼 있죠.
동일하게 기능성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.
예.
일단 보시는 것처럼 여성용 완벽하게 더블로 해서 1+1 상품 표시 다 받아보시고 운동할 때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나시 처리되어 있는 이것까지 오늘 완벽하게 더블 찬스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가격 6만 원대 일단 들어오시고요.
네. 네.
여기에 뭐 여행 가실 때 필요한 파우치도 저희가 같이 드릴 거예요.
그쵸, 그쵸.
네.
그래서 동혁 씨는 이제 반팔로 입고 있는데 이런 패키지 파우치까지 하면은 굉장히 많은 종수를 입고 있는데 남자분들은 이걸 그냥 아예 그냥 뭐 운동할 때뿐만 아니라 계속 입으시더라고.
음? 네. 네. 저는 계속 아니 집에서도 입고 행여나 오늘같이 출근하는 날에는요, 여기 위에다가 셔츠 하나 딱 걸치고 오면 돼요.
예.
왜냐? 남자분들 바깥에서 활동 많이 하시나요? 혹시 우리 남편 땀 많고 열 많은가요? 그러면은 1년 내내 안쪽에 입는 옷은 어떤 거 입어야 될까 굉장히 고민하시는데 남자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.
맞아, 맞아요.
나이키, 아디다스 혹은 뭐 데상트 가가지고 요런 거 하나 사줄게.
네.
그러면 남자분들 너무 좋아하죠. 왜냐?
그쵸, 그쵸.
입었을 때 땀이 나더라도 쾌적하거든요. 그리고 몸에 달라붙지 않죠. 신축성은 좋았다가 다시 돌아오는 복원력. 이 자체가 좋은 거고요. 남자들이 솔직히 말은 안 하지만 피부 민감해요.
맞아요.
진짜 살과 닿았을 때 너무 부드럽고요. 그리고 땀이 난다 하더라도 빨리 마르고. 그래서 그거 아시죠? 그 운동선수나 야구선수, 축구선수 보면은 유니폼 안에 항상 이런 거 입고 있어요. 왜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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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왜 입냐면은 몸에 땀이 나면은 빨리 흡수하고 뱉어낼 수 있거든요. UV 차단 기능성이 있거든요. 무엇보다 편안하거든요. 그래서 브리즈 원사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.
네. 골프 하시는 분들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
맞아요.
예.
네?
햇볕도 강하고 이러니까.
음?